일단 나에 있는 그 저 원을 표현을 해보면 x제곱에 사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십육 얼마죠? 십이가 넘어가고 이십 더해줬죠. 삼십이니까 반지름이 어, 루트 삼십이. 얘가 계산 문제가 아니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원이 이렇게 있어. 이 원이 지금 반지름이 사 루트인 이런 원이라고 치자고. 그러면 접선을 수직이 되는 접선 두 개 아무 때나 그어볼게요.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여기 뭐 잘 안 보이겠지만 보조선 이렇게 점선으로. 어떤 점에서 접선 접선 그었는데 얘가 수직이 된대. 여기는 접선이니까 중심이랑 반지름 연결하는 얘는 항상 구십 도잖아. 얘도 구십 도니까 얘도 구십 도겠죠. 얘는 뭐가 되겠다? 정사각형이 되잖아. 그러면 여기 반지름이 사 루트인데 정사각형에서 대각선이 되는 거는 루트 일을 곱해주면 얘는 팔이죠. 접선이 어디를 이동하든지 간에 요 교점이라는 건 어디 위에 있겠다. 중심에서부터 팔만큼 거리 떨어진 형태에 있으니까 교점은 반지름이 팔인 원 위에 존재하겠죠. 맞죠? 반지름이 팔이니까 도형 길이는 둘레니까.